안녕하세요. 캔들피그와 김화백의 나불대화 시간입니다. 오늘은 경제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꼭 알아야 하는 나라살림, 재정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 겁니다. 딱딱한 주제이긴 한데 이게 좀 중요한 부분이라서 최대한 가볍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렇게 지겹지는 않으니까 관심 가지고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김화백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화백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공공경제라고 부르는 정부의 재정활동에 대해서 얘기해보는 시간으로 준비했는데요.
예.
캔들피그님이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사실 재정이라는 단어 자체가 워낙 딱딱하고 무거운 느낌이 있다 보니까 재정이라는 용어 자체에 거부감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또 막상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일상생활을 돌아보면 우리가 피부로 느끼는 거부감하고는 반대로 오히려 재정활동하고 관련된 일을 실생활에서는 상당히 많이 경험하고 있는데요. 무겁고 딱딱한 주제인 거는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나라 살림에 해당하는 우리 국가 재정을 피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라는 생각이고요. 어차피 피할 수 있는 주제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나라 살림이 우리 주머니 살림이기도 하니까 그런 의미에서 오늘 얘기거리로 우리 재정이라는 주제를 한번 잡아봤습니다.
예. 예. 사실 어떤 분들은 나라살림 걱정하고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나아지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자기가 느끼는 그런 것 말고 이 재정이라는 부분을 통해서 나라 살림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야기 이어가 주시죠, 김화백님.
네. 만약에 우리가 어떤 사람의 성격부터 시작해서 그 사람의 취미나 관심거리, 생활 패턴, 그리고 심지어 그 사람의 인격까지 알고 싶다면 그 사람이 사용한 카드 내역을 확인하는 방법이 좋은 수단이 될 수 있는데요.
예.
물론 개인의 카드 내역을 확인하는 게 불가능할 수 있지만 소득은 어떤 식으로 벌어들이고 어디를 자주 가는지 그리고 주로 지출하는 항목이 뭔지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카드 내역을 확인하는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 사람 소비 내역 패턴만 알아도 그 사람에 대한 많은 부분을 유추해낼 수 있죠.
네. 그런데 이렇게 돈을 벌어들이고 지출하는 행위를 국가 차원으로 확대해서 생각한다면 그게 바로 재정활동이 되는 건데요.
국가가 돈을 벌고 쓰는 활동을 재정활동이라고 한다 이거죠.
네. 이런 부분을 감안해서 생각한다면 우리 세금을 통해서 나라 살림을 꾸리는 국가 재정 활동에 조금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꾸준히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예.
물론 각자 개인이 사용하는 카드 내역은 우리가 확인할 수 없지만 반대로 국가의 세입 내역과 세출 내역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면 충분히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인데요.
예.
이렇게 조그만 관심을 통해서 국가의 카드 내역을 확인할 수 있으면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정부의 성격부터 시작해서 관심거리는 뭔지 그리고 정부의 경제적 지향점과 정체성까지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아, 그렇게 되겠네요. 정부의 수입과 지출은 공개가 되니까 이걸 하나씩 잘 까서 보기만 해도 정부의 생각이나 관심사, 성향까지 알 수 있게 되겠네요.
네. 네.
우선 우리가 이 재정이라는 용어에 조금 더 쉽게 접근하기 위해서는 국가에서 펼치는 재정활동을 가정이나 기업에서 펼치는 경제활동하고 나란히 놓고 비교해서 한번 생각해보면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예를 들어 매년 연말만 되면 기업에서는 내년도 예산 편성 같은 활동으로 정신없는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예. 보통 매년 시월 정도 되면 각 부서마다 다음에 예산 짜는 것 때문에 엄청 바쁘잖아요.
네, 맞아요.
그냥 우리 팀 내년에 얼마 쓸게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뭘 할 건지를 현실적인 사업성 검토까지 해서 어디에 무슨 용도로 얼마를 쓸 것까지를 정해야 되니까 진짜 많이 바쁘죠.
네, 맞습니다. 이렇게 기업에서 진행하는 예산 편성 과정도 국가 차원에서 진행하게 된다면 다루게 되는 돈의 규모만 다르지 정부에서 진행하는 재정 활동이 되는 건데요. 정부에 들어올 내년도 예상 세입을 추정하고 그 바운더리 내에서 사업의 우선순위에 맞게 예상 세출을 배분해 나가는 재정 활동을 하는 겁니다.
예.
경우에 따라서는 들어올 걸로 예상되는 세입에 비해서 진행해야 할 사업이 많다고 판단되면 추가 예산을 편성한다든지 아니면 국채를 발행해서 세입을 늘릴 수도 있고요. 그렇게 확보한 재정을 통해서 정부는 안정적인 재정 활동을 펼칠 수 있는 겁니다.
정부가 얼마의 돈을 벌어들일지를 판단하고 써야 할 돈의 크기를 정하고 정부가 어떤 컨셉으로 나라를 운영할지에 따라 돈 쓰는 우선순위도 달라지겠죠. 그런 활동들이 재정활동이고.
네, 맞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이런 국가 차원의 예산 편성 활동은 우리가 잘 아는 기획재정부가 주체가 돼서 진행하는 재정활동이라고 뭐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예.
이천십구 년 올해 우리나라 총 지출 예산이 사백육십구조 육천억 규모로 책정돼 있으니까 나중에 추가적으로 사용될 추가 예산까지 감안한다면 대충 잡아도 한 사백칠십조 이상의 돈을 올해 안에 쓰겠다고 정부가 그렇게 발표를 한 거고요.
예, 그랬죠.
이런 내용 말고도 기획재정부 홈페이지에 잠깐만 들어가서 확인해 보면 올해 정부가 예상하는 세입의 규모는 어느 정도이고 그리고 어떤 항목에 어느 정도의 지출을 할 건지도 보다 쉽고 디테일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획재정부 홈페이지에 세금을 얼마 걷었고 어디 돈 쓸 건지도 자세히 나온다 이거죠.
네, 그리고 열린 재정이라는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확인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열린 재정이라고 검색하면 나오는 거죠.
네, 실제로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이해하기 쉽게 잘 나와 있는데요. 예전에 우리 꼬마 때 동그란 원에 시계열 배열로 방학생활 계획표 짰던 기억이 있을 텐데요.
예, 그렇죠.
열린 재정 사이트에 들어가게 되면 이천십구 년도 활력 예산안이라고 해서 우리 방학생활계획표랑 비슷하게 생긴 예산계획표를 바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한 번씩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활력 예산안을 살펴보게 되면 지금의 정부가 어디에 더 신경 쓰고 있고 집중하는 분야가 어디인지 그 부분 역시 우리가 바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예.
기재부 관련 사이트에 바로 접속해서 단순하게 나와 있는 그 숫자의 크기만 비교해봐도 사업의 우선순위를 이해할 수 있고요. 그리고 관련 문서를 읽었을 때 특별히 강조하거나 유별나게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나 문구가 있다면 정부가 현재 어디에 관심이 쏠려 있고 어디에 돈을 더 쏟아 넣을 계획인지 충분히 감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겠네요.
우리 모두 그 정도 센스는 있다고 생각하고요. 혹여나 없다면 지금부터 연습해도 늦지 않고 충분하니까 부담 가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예. 대신에 자주 들어가 보면서 이것저것 눌러보면서 비교해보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재정하고 관련된 기사를 읽는 것보다는 해당 홈페이지에 각자가 접속해서 자기 나름대로의 해석을 가질 수 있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우리가 굳이 관련 기사를 검색하고 찾아서 기자의 주관적인 해석에 의지할 필요는 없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예.
그런 의미에서 오늘 방송 내용도 캔들스토리의 생각이지 시청자분의 생각은 아니라는 점은 한번 되새겨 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어떤 사안에 대해서 시청자분 각자의 주관적인 해석이나 각자의 프레임을 가질 수 있다면 그게 더 좋지 않을까 하고 생각하고 있어요.
예. 김화백님 말씀해주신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이야기죠. 이런 데이터들을 챙겨보지 않으면 우리도 사실 모르는 사이에 정치가 짜놓은 프레임, 언론의 편집 방향 안에서 생각할 수밖에 없게 되죠.
그렇죠.
맞고 틀리고를 떠나서 객관적인 자료를 보고 자기만의 프레임을 짜서 현상을 해석하는 게 좋은 습관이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네, 우리가 재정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사전적 의미로 살펴보면 국가나 공공단체가 그 구성원들의 욕구를 충족시켜주기 위해서 하는 경제활동을 재정이라고 한다고 그렇게 표현되어 있는데요.
예. 국가가 돈을 벌고 쓰는 활동이 재정이라고 하셨는데 사전적인 의미로는 국가나 단체가 구성원들을 위한 살림살이를 대신 해주는 게 재정이다 이거죠.
네, 네, 그렇죠.
그 말이 그 말이네요.
그런데 개인이든 정부든 이런 경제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돈이 필요하게 돼 있고요.
예.
정부가 돈을 벌어들이는 행위를 우리는 세입이라고 하고, 그리고 정부가 돈을 지출하는 행위를 우리는 세출이라고 하는데요.
예.
이렇게 정부가 실행하는 세입 행위와 세출 행위를 합쳐서 우리는 재정활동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리해서 얘기하면 정부는 세입 행위를 통해서 돈을 벌어들이게 되고요. 그리고 그렇게 세입 행위를 통해서 벌어들인 돈을 재정 목적에 따라서 세출이라는 경제활동을 통해서 돈을 지출한다고 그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정은 돈 버는 세입활동, 그리고 돈 쓰는 세출 활동이 있다는 거네요.
네. 네, 그럼 이제 정부가 어떤 세입 활동을 통해서 돈을 벌어들이는지, 그리고 어떤 세출 활동을 통해서 돈을 지출하는지, 더 나아가서는 그렇게 돈을 지출한다면 그 목적은 뭔지에 대해서 찬찬히 얘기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예.
먼저 정부가 재정 활동을 하는 목적에 대해서 살펴보면 큰 관점에서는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재정활동의 목적이 세 가지라고요.
네, 우선 재정활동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국내 거시경제를 안정화시키는 역할을 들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설명하면 뉴딜 정책 같은 경우도 경기 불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미국 정부에서 펼친 적극적인 재정정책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우리가 흔히 일본 경제를 잃어버린 이십 년이라고 하는데 당시에 오부치 정권하고 아소 정권에서 일본 경제의 디플레이션 갭을 메우려고 적극적으로 재정 지출을 시도했는데 이런 경제적 조치 역시 재정 정책의 일환으로 이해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예.
정부에서는 국내 경제를 안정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 금리 인상이나 금리 인하 같은 그런 통화정책을 펼치기도 하고요. 때로는 환율정책이나 최저임금 같은 소득정책을 펼치기도 하는데요. 그리고 앞에서 얘기한 통화정책, 환율정책, 소득정책하고 더불어서 재정정책을 활용하는 경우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최근처럼 심각한 일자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국가에서는 재정 지원을 늘릴 수도 있고요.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경제성장을 촉진하기 위해서 정부 돈을 풀어서 연구개발 비용을 늘린다든지 특정 산업의 지원 규모를 늘릴 수도 있는 건데요. 이런 식의 재정정책을 펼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아무래도 고용 안정이나 물가 안정 같은 국내 거시경제를 안정화시켜서 장기적인 경제성장을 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하는 거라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정부가 돈을 벌고 쓰는 재정활동을 하는 가장 중요한 목적이 국내 거시경제 안정화네요.
네, 그리고 재정활동의 두 번째 목적은 자원을 배분하는 역할을 들 수 있는데요. 경제활동을 하다 보면 자원이 비효율적으로 배분되는 현상이 생길 수 있고요. 이러한 경우에 정부가 재정을 투입해서 비효율적인 자원 배분을 바람직한 방향으로 개선하는 역할을 진행하는 겁니다.
예.
마지막으로 정부의 재정활동을 통해서 소득을 재분배하는 역할도 기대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소득을 재분배하는 역할은 두 가지 측면에서 진행이 가능하니까 그 부분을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소득을 재분배하는 첫 번째 측면을 세금을 걷어들이는 조세정책을 통해서 소득분배 기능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청년수당이나 보육수당을 지급하는 것처럼 지출정책을 통해서도 소득 재분배 기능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서 이야기를 해보면 정부가 재정활동을 하는 목적 첫 번째가 국내 거시경제 안정화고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네.
그리고 두 번째가 효율적인 자원 분배, 세 번째가 소득 재분배네요.
맞습니다.
근데 세 번째 소득 재분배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형태가 있다는 거죠.
네.
세금을 걷어들이는 비율을 다르게 해서 소득 재분배되는 것과 같은 역할을 하게 하기도 하고, 아니면 돈을 직접적으로 주면서 소득 재분배를 하기도 하네요.
네, 맞습니다. 소득 재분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
어쨌든 이렇게 간략하게나마 정부가 펼치는 재정활동의 세 가지 기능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었는데요. 나머지 기능에 대해서는 모르겠지만 제가 제일 처음에 알려드렸던 첫 번째 기능에 대해서는 분명히 기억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국내 거시경제 안정화 목적 말하는 거죠.
네, 아마도 다음 주쯤 영상에서는 통화정책에 대해서 교과서에서 놓치고 있는 부분을 다뤄볼까 싶은데요. 책에서 잘못 알려주다 보니까 우리 역시 잘못 알고 있는 내용일 수 있는데 이 부분을 언급하려면 아무래도 재정정책에 대해서 한 번 더 얘기를 꺼내야 될 것 같고요. 그때 앞에서 알려드린 첫 번째 기능을 기억하고 계시면 아무래도 조금 더 수월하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앞에서 재정에 대한 의미를 살펴봤을 때 돈을 벌어들이는 수입활동, 그리고 돈을 사용하는 지출활동, 이 두 가지 활동과 관련된 경제활동을 정부가 펼쳤을 때 우리는 재정활동이라고 한다고 그렇게 얘기했는데요.
그냥 소득과 소비를 포함하는 정부의 경제활동을 재정이라고 부른다는 거죠.
네, 지금까지 다룬 내용을 토대로 생각해보면 우리가 다루고 있는 재정은 정부의 수입하고 정부의 지출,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다는 말이 되니까 이 말을 다시 한번 해석하면 우리가 정부의 수입하고 정부의 지출에 대한 흐름만 파악할 수 있으면 재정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도 잡을 수 있다는 의미가 될 수 있는 건데요.
그렇죠.
그럼 이제 재정의 개념을 잡아나가는 차원에서 재정을 구성하는 첫 번째 요소인 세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예.
앞에서 잠깐 살펴본 것처럼 정부가 돈을 벌어들이는 재정 수입을 우리는 세입이라고 표현한다고 얘기했는데요. 이렇게 우리가 세입이라고 표현하는 재정 수입도 돈을 벌어들이는 형태에 따라 다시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외울 필요까지는 없어 보이고요. 그냥 말로만 듣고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니까 아 맞네 하고 뭐 그 정도만 이해하고 넘어가도 뭐 되는 내용이라고 생각해요.
예. 정부가 경제활동에서 돈 버는 게 재정 수입인데 그 방법이 세 가지가 있네요.
네, 우선 정부의 재정 수입 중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부분은 아무래도 우리들과 기업들이 납부하는 세금이 될 텐데요.
그렇겠죠.
소득세부터 시작해서 재산세, 법인세, 기타 등등 해서 내는 각종 세금을 통해서 얻는 수입을 우리는 조세 수입이라고 한다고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앞에서 얘기한 저런 종류의 세금 말고 범칙금이나 정부에서 운영하고 받는 입장료 같은 수입을 우리는 세금 외의 수입이라고 해서 세외 수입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조세 수입과 세외 수입을 합쳐서 경상수입이라는 첫 번째 형태의 세입을 이룬다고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는 겁니다.
음, 정부 수입의 대부분이 세금일 텐데 어쨌든 세금하고 세금 외에 다른 명분으로 국민들한테 돈을 받는 게 경상수입이네요.
네. 네.
일단 국민들 주머니에서 나온 게 경상수입이라고 봐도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정부에서 얻는 두 번째 형태의 수입은 자본수입이라 할 수 있는데요. 자본수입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정부가 소유하고 있는 땅이나 빌딩 같이 정부가 소유하고 있는 자본을 매각해서 얻는 수입을 우리는 자본수입이라고 하는 겁니다.
정부 자산 팔아서 수익을 얻을 수도 있겠네요.
네.
그거 보고 자본수입이라 하는 거죠.
네. 그리고 마지막 남은 하나는 원조 수입이라는 녀석이 있는데요.
예.
쉽게 생각해서 우리 예전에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당시에 아이엠에프 같은 국제기구한테서 원조를 받았던 기억이 있는데요. 우리가 전에 다뤘던 영상이기도 하니까 디테일한 내용은 그 영상을 참고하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그때 아이엠에프한테서 받은 원조 금액이 우리나라 정부의 입장에서는 수입의 형태로 잡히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수입의 형태로 잡힌 원조금을 우리는 원조 수입이라고 부른다고 뭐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국가 차원에서 봤을 때 원조 수입은 웬만한 경기 불황이나 후진국이 아니라면 크게 해당되는 경우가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렇겠죠.
그런데 지방정부가 중앙정부한테서 받는 교부금 같은 경우도 원조 수입으로 잡힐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번외로 참고할 필요는 있어요.
예. 정부 경제활동 수입으로 잡을 수 있는 게 국민들한테서 얻는 경상수입, 정부 재산 팔아서 얻는 자본수입, 그리고 원조 수입, 이 세 가지가 재정수입이네요.
네. 네. 네.
일단 정부가 돈 버는 세 가지 방법은 잘 들었는데요. 근데 아까 정부가 재정활동을 하는 목적 첫 번째가 국내 거시경제 안정화, 두 번째가 효율적인 자원분배, 세 번째가 소득분배라고 했는데 세 번째 소득분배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더 해주시기로 하셨잖아요.
네. 앞에서 알려드린 재정의 세 가지 역할 중에서 마지막 세 번째 기능이 소득 재분배의 역할이 있다고 그렇게 얘기했는데요.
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내용일 수 있지만 세금을 통한 소득 분배의 역할에 대해서는 한 번 더 살펴보고 지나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정부의 재정 수입 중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게 세금을 통한 수입이고, 이렇게 세금을 통한 수입을 우리는 조세 수입이라고 얘기했는데요. 그런데 세금을 통해서 소득의 재분배 기능을 하기 위해서는 일반적으로 직접세와 누진세의 비중을 키워야 된다는 게 일반적인 시각이면서도 통상적인 이론이기도 합니다.
돈을 많이 벌든 적게 벌든 똑같은 비율로 내는 부가세 같은 간접세 말고 돈 많이 벌면 세율도 더 높은 직접세 같은 그런 세금의 비중을 키우는 게 소득 재분배 개념에서 일반적인 이론이다 이거죠.
네, 우리가 물건을 살 때 전혀 의식하지 못하면서 지불하게 되는 부가가치세 같은 간접세보다는 소득세나 법인세, 상속세, 증여세 같은 직접세의 비중이 더 높을 때 소득의 재분배 기능이 잘 작동한다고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렇겠죠.
그리고 소득이 높을수록 더 높은 세율이 적용되는 누진세의 비중이 소득의 크기에 상관없이 각자 모두에게 일정한 세율로 적용되는 비례세의 비중보다 더 커야 소득의 불평등을 개선하면서 재정의 세 번째 기능인 소득 분배 기능도 원활히 이루어지는 겁니다.
예. 조금 헷갈려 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서 앞에 정리했던 내용을 한 번만 더 정리해 볼게요. 그러니까 부가세처럼 누구에게나 똑같은 비율을 받는 그런 세금 말고 소득세처럼 많이 벌면 세율이 더 높은 그런 종류의 세금 비중이 더 커야 소득 재분배의 효과가 있다는 그런 거네요.
네, 맞습니다.
간혹 이렇게 세금 얘기만 나오면 거품 무는 사람들이 툭툭 튀어나오는데 재정이론이 그렇다는 얘기니까 그 부분은 참고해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재정활동에 대한 이론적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네, 이제 마지막으로 정부의 재정 지출에 해당하는 세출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고 마무리하면 정리가 될 것 같은데요.
예.
세출의 경우 역시 세입하고 마찬가지로 그렇게 기억하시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앞에서 세입의 경우에는 경상수입, 자본수입, 그리고 원조수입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그렇게 얘기했는데요. 세출의 경우 역시 경상지출과 자본지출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다고 뭐 그렇게 참고하시면 쉽게 정리가 되는 겁니다.
예.
예를 들어 정부에서 재화나 어떤 서비스를 제공받는데 정부에 돈을 지출하거나 아니면 어떤 사업이나 예산에 보조금을 지급하게 된다면 우리는 이런 경우를 경상지출로 여기는 거고요.
예.
그리고 그런 일반적인 흐름의 지출 말고 부동산이나 지적재산권 같은 유무형 자산을 정부가 취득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렇죠.
이렇게 정부가 유무형 자산을 획득하는 데 돈을 지출하는 경우라면 우리는 정부가 자본지출의 형태로 세출 행위를 했다고 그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세출의 형태에는 경상지출과 자본지출이 있다. 이거죠.
네.
예, 잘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국가 재정이나 정부 예산과 관련해서 문서자료나 통계를 확인하려면 기획재정부 홈페이지나 재정정보 공개 시스템 같은 사이트를 방문해서 확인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까 열린 재정 그거 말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앞에서 소개드린 사이트에 직접 접속해서 스스로 확인할 수 있는 습관을 가진다면 웬만한 경제서적 몇 권 읽는 것보다 더 유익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
예, 그럴 것 같습니다.
국가 재정 문제를 포함해서 어떤 일이 벌어졌을 때 관련 기사를 통해서 특정 신문사나 기자의 생각을 마치 원래부터 내 생각이었던 것처럼 그렇게 착각하는 경우가 더러 있는데요.
보통 그런 일이 많죠?
네, 조금 돌아가고 주류의 생각하고 다른 경우가 있더라도 각자의 생각을 스스로가 만들어서 그렇게 갖출 수 있다면 그게 더 바람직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고요. 그리고 관련 지식이 많아서 똑똑하고 굳이 스마트한 건 아니지만 조금 다르더라도 독자적인 생각을 스스로 만들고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구독자분들이 우리 캔들스토리 채널에 더 많이 생겨났으면 하는 마음을 가지면서 오늘 내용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주제가 다소 딱딱하고 흥미도 떨어질 수 있는 주제일 수는 있는데요. 저희들이 생각할 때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열린 재정이라는 홈페이지는 휴대폰으로 보는 것보다 컴퓨터로 보시는 게 좀 더 편하실 거고요. 여기저기 다 뒤져보시면서 익숙해질 수 있는 시간을 일부러라도 한번 가져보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김화백님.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국가재정에 대한 간략한 이해와 열린 재정이라는 홈페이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캔들피그의 나불대화 시간이었습니다.
김화백.
캔들스토리 식구가 되고 싶으시면 구독 눌러주세요.